자, 녹화를 시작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강동호고요. 자, 우리의 새빗켐 올해 칠월부터 팔월 말까지 끝없는 상승 보여주면서 우리 가족분들 그리고 주주분들 가슴을 뜨겁게 했던 그런 종목이죠. 자, 저희 강동호의 가족분들은 팔월 팔일 날 일 차 매도가 들어가면서 백육십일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한 엄청난 종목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을 안내드렸음에도 불구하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우리 가족분들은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자, 하지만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지 않으면 다시는 소를 기를 수가 없겠죠. 물량 넘기기는 마무리가 됐죠. 쌍바닥 확인한 이후에 계속해서 추가 매수 들어가고 있었는데, 자, 제가 어제 여러분들에게 약속을 드렸습니다. 바로 오늘 이 차 매도가 라이브 방송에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새빗켐 고점 대비 계속해서 빠지다가 오늘 하루 상한가 나왔는데 무슨 이 차 매도냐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있으시겠지만 이천사십 년 폐배터리 시장이 이백육십삼 조 규모로 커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핵심 포인트는 내년 상반기에 예정되어 있었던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을 올해 하반기로 끌고 오면서 이번 달 말에 예정되어 있는 정상회담 일정에 맞춰서 신사업을 준비하고 있죠. 그 첫 번째 시발점이 당장의 이십이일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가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갈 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신사업에 관한 일정과 그리고 목표가, 매수매도 타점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하게 안내를 드릴 거니까 오늘 라이브 방송은 꼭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구간에서 매수하고 매도했다라고 할지라도 우리가 이 조정 구간들 대응을 어떻게 하는지에 따라서 수익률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자, 저희는 최고점을 때려 맞추는 트레이더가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하는 개미들이기 때문에 항상 어깨 높이에서 안전하게 수익 볼 수 있는 타점을 찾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유튜브 녹화 방송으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시간이 많지 않으시기 때문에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새빗켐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주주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정리해서 문자로 남겨드릴 거고요. 현재 엘지화학 같은 경우에도 일정에 맞춰서 앞으로의 내용들을 명확하게 내놓고 있는 중입니다. 엘지화학과 맺은 십 년 장기 계약과 원가 경쟁력이 새빗켐의 성장을 뒷받침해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계속해서 호재 뉴스들 나와주고 다음 주 일정 맞춰 주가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는 결국에는 이 호재 뉴스를 내 주머니로, 내 수익으로 챙겨갈 수 있어야겠죠. 우리 주머니로 챙겨갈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입니다. 매도. 자, 매도를 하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 사이버머니에 불과하거든요. 힘들게 올려놨는데 그대로 떨어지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속해서 우상향하는 차트는 절대로 없겠죠. 앞으로의 일정이 명확하게 나와 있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N자형 파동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는 당연히 기대감으로 주가 올라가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 나와주고요. 다시 한번 전고점 뚫어줘도 다음 일정의 텀까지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는 것은 주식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어깨 높이에서 삼십 퍼센트씩 분할로 수익을 확정지어가는 방식으로 여러분들에게 포트폴리오를 안내를 드리고 있고, 자, 저는 일 차 매도가 안내드릴 당시에도 여러분들에게 삼만 팔천구백 원 최고점 안내드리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자, 저는 여러분들에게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 사람이거든요. 절대로 위험한 타점 안내드리지 않아요. 자, 제가 열 번이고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만 번이고 수익을 보여드려도 단 한 번 크게 물리게 되면 지금까지 쌓아왔었던 신뢰도들 한 방에 무너지는 거기 때문에 제가 방송 팔 년 정도 하면서 느낀 거거든요. 자, 우리는 대박을 바라는 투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내가 투자를 하고 있는 이 목적이 뭔지, 그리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어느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이제는 여러분들도 정확하게 인지하실 필요가 있으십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다가 그대로 물리신 경험 여러분들 새빗켐 말고도 많으셨을 거예요. 자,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수익권 이탈을 하실 건지 아니면 어깨 높이에서 내 주머니로 챙겨 가실 건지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고요. 오늘의 상한가 긴 연휴에 맞춰서 다음 주 일정에 따른 신호탄이 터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는 일정 맞춰 어느 정도 변동성 보여주다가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매도하는지에 따라서 여러분들 주식 계좌가 달라지실 거기 때문에 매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항상 매도가 중요하다라고 여러분들에게 강조를 해드렸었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튜브로 시청하시는 분들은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새빗켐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주주분들인지 알 수 있는 방법도 없고 제 영상을 시청하셨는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기 때문에, 물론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하지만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평일날 시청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괜찮아요. 나 지금 새빗켐 주주고 너 영상 시청하고 있다 라고 문자만 보내주셔도 제가 여러분들 이번에 이 차 매도가, 앞으로 신사업에 관한 일정들 일석이조로 정리해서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일정 체크하고 매매하셔도 절대로 늦지 않습니다. 영상 뒤편에 추천 종목이라든가 시초가 매매 같은 좋은 내용들 많이 남아 있습니다만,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차 매도가만 알아가셔도 결국에는 돈 벌어 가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상황에 맞게 저한테 받아가실 수 있는 것들은 전부 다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 자, 최근에 추천드린 종목들 보시면은 원익홀딩스, 이거는 제가 이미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었는데, 자, 원익홀딩스 매수가가 이천백육십오 원에 했었었죠. 자, 지금 최고가가 구천칠백삼십 원, 구천칠백삼십 원인데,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요, 아직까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육 차 매도 이후에 칠 차 매도가까지 제가 말씀드린 타점까지 아직 오지도 않았고요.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수익률은 삼백사십구 퍼센트 이상으로 더 치고 올라갈 겁니다. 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현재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요거는 추천드린 지 삼 차 매도가 만에 이백삼십 퍼센트까지 치고 올라갔습니다. 자, 매수가 여기 제가 반등 움직임 나와줬었을 때 이만 천백오십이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 지금 딱 칠만 원, 칠만 원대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요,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끝도 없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익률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고요. 자, 다음 종목 오리엔탈 정공, 이거는 상한가 계속해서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만 천 원대가 넘어가고 있어요. 자, 삼천 원대부터 여기도 상한가, 오늘도 상한가 계속 치고 올라가는 수익률이 이백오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런 종목들 잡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 녹화방송 종목들 뿐만이 아니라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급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도 계속해서 매수가, 매도가 보내드리면서 공부하실 수 있게 매도 이유까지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녹화방송으로도 수익 같이 보시고 테마주로 해서 생방송에서도 수익 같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사오삼 칠칠칠사 번으로 여러분들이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 함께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몇 시부터? 아홉 시 이전에, 장 시작하기 이전에 제가 얼마 얼마 원 매수하세요 라고 문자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반드시 자료라고 두 글자 문자로 신청하셔야지만 제가 보내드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신청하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수익 많이 보시고요. 대신에 여러분들 항상 제 영상 올라올 때 보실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면은 제가 이거 하나에 가장 큰 힘을 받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라이브 방송까지 참여를 해주신다라면 힘내서 매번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죠? 아침 아홉 시 땡 치고 장 열리자마자 시초가부터 확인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단타 하시는 가족분들을 위해서 제가 시초가에 매수하면 굉장히 많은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요러한 종목들 우리 가족분들에게 매일 아침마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문자 보시게 되시면 여러분들이 답변 주신 것들은 제가 내용을 잘랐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전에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종목들, 자, 지금 보시면 일봉이 아니라 분봉이거든요. 여러분들 일 분의 차트가 하나씩 이렇게 바가 생겨나가고 있는 거고요. 자, 시초가에 매수하시는 분들, 자, 여기에서 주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고 있죠. 우리의 목표 수익률은 얼마다? 자, 십 퍼센트입니다. 항상 십 퍼센트 이하로 이렇게 자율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초가 굉장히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이런 종목들 제가 매일 아침에 여러분들에게 선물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지금 이런 종목 분석, 여러분들 시초가에 매수하시면 엄청나게 급등해서 우리 수익률 굉장히 많이 봤다라는 겁니다. 자, 욕심만 내지 않으시면 돼요. 하루에 십 퍼센트씩 꼭 수익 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자, 이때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셔서 목표 수익률 십 퍼센트 이하로 우리 여러분들 딱 잡으시고 종목들 매매하실 분들은 제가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에게 이 문자 메시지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위에 보시면 시초가 무료 매매 단타 종목 참여하실 분들 있으시겠죠? 문자로 종목, 시초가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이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이 문자 메시지 방에다가 여러분들 추가를 해드릴 거고요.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러한 종목처럼 분봉에서 보시면 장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바로 급등 나온 거 보이시죠? 자, 이 종목뿐만이 아니라 다른 종목도 한번 보시게 되시면 장 시초가에 매수하자마자 바로 급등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급등 나와서 그 이후에 계속해서 횡보를 이어나가고 있는데, 자, 이렇게 분봉을 보시게 되시면 세력들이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제가 정확하게 며칠 동안 여러가지 보조지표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분석을 한 이후에 이렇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제가 이런 종목들 막 그냥저냥 보내드리는 거 아니고요. 굉장히 여러가지 차트를 분석한 이후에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이러한 종목들, 그리고 이슈가 있는 종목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초가에 무조건 매수하시라고 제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에는 드리고 있는 거고요. 왜냐면 장이 아홉 시에 우리가 시작을 하니까 우리 여러분들이 매수하시기 굉장히 편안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들로 매매하실 분들, 참여하실 분들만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중장기, 중장기로 하실 분들은 제가 이건 따로 안내를 드릴 테니까 여기에다가 보내주시면 안 돼요. 단타방에는 우리 단타 시초가에 매매하실 분들 십 퍼센트 하루에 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보실 분들만 보내주시는 거고, 자, 문자로 종목이라고, 문자로 종목이라고 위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보이시죠? 문자로 종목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여러분들 수익 굉장히 많이 볼 수 있는 종목들 많이 있으니까, 자, 단타성 좋아하시는 분들, 시초가 좋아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이렇게 종목이라고 제 개인 전화번호 문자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주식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돈 버는 거 절대로 아니에요. 꼭 움직이셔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릴 수 있다라는 거 무슨 말씀이신지 아시겠죠?